마하, 자, 신 학교괴담 의문편을 이어서 진실편 이어서 해보도록 하죠. 타이틀에 <clears throat> 선영이가 있는 걸 보니까 선영이가 주인공인 편인가 봐요. 내가 플레이하는 주인공이 아니라 내용 핵심에 이제 이 술자가 왜 저주의식을 했는지가 밝혀지는 건가? 오. <laughs> 전형적인 체육관. <clears throat> 역시 여기만 불이 켜져 있어. 가람이는 그러고 보니까 진짜 왜 갑자기 그런 거지? 가람아, 우리 왔어. 어디 있는 거야? 김가람이 아니라 <laughs> 진가람. <laughs> <laughs> 하루 만에 성을 까먹었. 조용. 이상하다. 왜 대답이 없지? 분명 체육관에 가 있겠다고 했는데. 무슨 일 벌어진 거 아니야? 왜? 어디가? 여기만 문이 살짝 열려있어. 진짜네? 무대 안쪽 대기실이 왜 열려있는 거지? 내가 안을 살펴볼게. 너 그러다 <laughs> 혹시 무슨 일이 생길지도 모르니까 내가 신호를 보낼 때까지 너흰 그쪽을 찾아봐. 플래그야! <laughs> 알았어. 조심해야 돼. 무슨 일 생기는 거 아니야, 진우? 아래쪽 비품실은 잠겼어. 이거 큰일이네. 가람이 녀석 대체 어디로 간 거야? 혹시 가람이한테 무슨 일 생긴 거면 어떡하지? 나 체육관 앞쪽을 다시 보고 올게. 잠깐만, 너 혼자 나가면 위험하잖아. 아, 그렇구나. 그럼 진우가 나올 때까지 기다릴까? 기다리는 동안 우리도 이 안을 둘러보는 건 어때? 그거 좋네. 가만히 있는 것보단 낫겠어. 좋아. 아, 미연이 불안해. 미연이. 조사. 아, 됐다. 떴다. 아무것도 안 떠나 했네. 조사. 비품실 문은 굳게 닫혀있다. 아, 여기가 비품실이구나. 꽉 잠겨서 꿈쩍도 안 하네. 어떻게든 열 수 없을까 했는데 역시 안 되겠어. 부술 수도 없고. <laughs> 퇴학당해 부수면. 방법이 없으니 다른 곳을 살펴보는 게 나을 것 같다. 오케이.
진우가 들어간 체육관 무대 대기실. 지금은 먼저 다른 곳을 조사하는 편이 좋을 것 같다. 미연이한테 가봐야겠다. 미연아! 그쪽은 어때? 아, 특별히 이상한 건 없어 보여. 그래? 역시 아무것도 없는 건가?
저쪽은 어디였는데? 저쪽에 막, 이상한 무기 같은 거 <laughs> 있는 방 아니겠지? 숨겨놓고 막 아무것도 없어 이러는 거 아니겠지?
참, 진아야. 아까부터 신경 쓰이는 게 있었는데 말이야. 응? 무슨 일인데?
슥.
<laughs> 별로 대단한 건 아니고. 뭐 어때? 얘기해봐. 어쩐지 수줍어하는 미연이의 얘기를 듣기 위해 옆으로 바짝 붙어 앉았다.
아, 위험한데.
실은 아까 여기서
식칼 발견한 거 아니겠지?
응. 이런 걸 발견했는데.
와!
이렇게 쓰는 거 맞아?
Excellent. <laughs> 야! 와, 내 예상이 맞았어! 거기서 식칼을 발견하다니. 아니! 저게 어딘데 식칼이 있어!
순식간에 뚫려버린 살갗을 비집고 새빨간 액체가 꿀렁꿀렁 흘러나왔다. <laughs> 태어나서 처음으로 느껴보는 고통보다 더 무서운 건 아직도 옆구리에 박혀있는 날붙이로 인한 이물감이었다.
남주야! 와, 미친! <laughs> 진아야! 와!
누구의 목소리인지 알 수 없는 괴상한 웃음소리가 울려 퍼지며 남주가 이쪽으로 달려오는 게 보였다.
누구긴 누구야, 미연이지.
안 돼. 도망쳐.
죽음. 와, 시작하자마자 뒤짐! 데자뷰! 이럴 수가.
뭐지?
아니, 오륜지 뭔진 모르겠는데 안 불러지는데 저장을 했는데? 뭐야! 저장이 왜 있는 거야! 속았다. 저장을 했는데 왜? 생각해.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을까? 남주는 창고문을 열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 같고 미연이는 천막 쪽을 살펴보고 있는 모양이다.
천막, 아니, 내 생각에는 저기 식칼이 있었던 게 아니고 미연이가 숨겨놓고 있다가 이걸 찾았어 이렇게 구라치는 거 아닐까?
나도 손 놓고 있을 수만은 없지.
가람이는 어디로 간 걸까? 만약 체육관에 없다면 돌아왔던 문으로 다시 나가 학교 안 어딘가로 갔다는 가능성밖에 없다. 그치? 그렇게 되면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던 건가? 아무튼 일단 몸을 움직여봐야겠다.
조사. 밖으로? 나갈 수 있어?
이 안에선 아무것도 발견할 수 없을 것 같다. 이렇게 된 이상 역시 학교 안에 있는 다른 곳을 찾아봐야겠어. 나간다고 말했다가 남주가 또 잔소리를 해댈 테니 조용히 다녀야겠다.
그리고 미연이가 나도 같이 와 이러는 거 아니겠지? 아, 혼자 가면 위험한데 근데.
아, 안 들켰겠지?
그리고 또 누구 쫓아오는 거 아니야? 조사를 시작한다. 체육관으로 돌아간다. 조사를 시작해봐. 이동할 곳을 선택하십시오. 화장실, 복도, 미술실. 화장실. 화장실은 아무것도 없는 건가?
가람아! 거기 누구 없어요? 아, 아무도 없네. 인기척도 없는 것 같고. 남자 화장실에 들어갈 수도 없는 노릇이니 그냥 돌아가야겠다. 어라?
응?
여자 화장실 문이 열려있잖아. 게다가 불까지 켜져 있어.
누구야?
선영인가? 누가 있는 건가?
꿀꺽!
안에 뭐가 있는지 잠깐 확인만 하는 거야. 혹시 알아? 선영일 수도 있고. 선영아? 선영아? 혹시 누구 있어요?
예? 에? 왜? 에? 뭐야? 에? 갇혔냐 설마? <laughs> 지능범! 와, 지능범! 와, 이걸 노렸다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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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안 열리냐고! 급한 마음에 필사적으로 문손잡이를 돌려봤다. 하지만 언제 잠긴 건지 꼼짝도 하지 않는다.
뭐야? 미행했어 설마 미연아?
뭔가가 잘못됐다는 생각에 몇 번이고 온 힘을 다해 손잡이를 누르고 당겨봤지만 소용없었다. 이봐요! 거기 누가 없어요? 문 좀 열어주세요!
예, 나는 갇혔다. 나는 갇혔다. 감금 엔딩.
인 건가? 심장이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쿵쾅거리면서 숨이 가빠왔다. 지금 이 화장실에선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다. 그럴 리가 없어. 그럴 리가 없다고. 분명 아무도 없었는데 갑자기 문이 잠길 리가 없잖아.
귀신짓인가?
싫어, 싫어, 싫어! 죽고 싶지 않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어? 열림?
어? 문을 닫는 소리. 하지만 내가 매달려 있는 이 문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다. 이건 화장실 안 개별 칸막이 문이 닫히는 소리다.
에!
가장 안쪽에서부터 서서히 바깥쪽으로. 문 닫는 소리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
에! 죽나요? 그릇된 용기. 에, 손나! 오, 이어서 된다. 아, 뭐야. 아까 저장 안 됐던 거임? 조사를? 아, 뭐야.
창문 밖은 새까만 어둠이 뒤덮고 있다.
뭘 봐야 될까? 위에는 텅 비어있다. 오, 미연이 보면 안 되는데. 어디 봐야 되지? 바깥에 가서 다른 데 가보자. 아니면 체육관으로 다시 돌아가는 선택지도 있고. 돌아가봤자 뭐 그냥 다시 돌아가는 것뿐인 거 아닌가? 돌아가봐.
잠깐만, 좋아할 게 아니야. 한 번만 더 생각해보자. 이런 상황에서 혼자가 되면 위험하지. 아까만 해도 남주를 만나기 전엔 죽을 고비를 넘겼잖아.
그니까 인간은 자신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져야 할 때가 있는 법. 그게 바로 지금이다. <laughs>
솔직히 무서운 것도 사실이고 가람이를 빨리 찾고 싶지만 역시 친구들과 같이 행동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러면 뭐 아니면 도다. 일단 여기 있는 게 좋을 것 같다. 에! 더 안 해? 아, 그럼 뭐가 달라졌나 봐. 뭔가 달라졌고 달라진 상태에서 미연이를 보나? 어, 남주를 부르는데?
남주야. 어? 잠깐 이리로 와서 도와주지 않을래?
아, 위험해, 남주야! <laughs>
여기 천막 안쪽에 뭔가가 있는데 너무 무거워서 나 혼자서는 못 꺼내겠어.
알았어. 어디 보자.
미연이 아까까지만 해도 머리가 어지럽다고 해서 몸 상태가 안 좋을까봐 걱정했는데 괜찮은 것 같아서 다행이야. 나도 가서 도와줘야겠다.
응? 그 뒤에 식칼 들고 있는 거 보는 거 아니야? 아! 걷다내서 꺼내다! 뭐가 있는 건데?
여기 이쪽에 보면.
남주야 피해! 안 돼! 어! 오! 단둘이 있으면 안 돼! 역시 같이 써야 돼.
남자, 괜찮아?
일단은. 오, 찔렸냐!
피가!
넘어지면서 칼이 배를 살짝 스친 것 같아. 스친 거면 다행인데. 진아야! 남주야! 가람아! 무셀거라! 너 어디 있었던 거야? 위험해! 안 돼! 미연아, 이제 그만해! 뭘 웃으면서 다가오고 있어!
용서해줘.
에? 뭘 용서해?
칼을 들고 휘청거리며 우리 쪽으로 걸어오던 미연이가 갑자기 쓰러져 버렸다.
미안해, 얘들아!
친구의 빙의 상태를 풀어주지 않고 동행하게 하는 게 불행의 씨앗이 돼버린 걸 간과했었던 내 불찰이야.
모렌 괜찮아. 그보다 어떻게 됐던 거야?
너희들하고 헤어진 다음에 난 바로 체육관으로 달려왔어. 그리고 누가 없는지 살펴보고 있었는데 대기실 안쪽 문을 열어보려 가는 순간 뒤에서 무언가가 날 세게 내리쳤어.
아하, 습격당했구나. 왜 그 생각 못했지? <laughs>
그 뒤에 날 깨워준 건 진우였고.
아하, 아, 깨웠는데 왜 오래 걸려, 너! <laughs>
대기실 안을 살펴보다가 제일 구석 쪽에 갔더니 누가 쓰러져 있는 게 보이는 거야. 야, 가람아! 눈 좀 떠봐! 괜찮아? 으, 머리야. 누구한테 얻어맞기라도 했어? 그런 것 같아. 분명 체육관 안을 둘러보고 있었는데. 안 돼! 어서 밖으로! 그렇게 된 이야기야. 대체 어떤 녀석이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구나. 목숨이 붙어있는 건 다행이지만 내가 가지고 온 가방이 없어졌어.
아! 봉인 못해, 그럼!
아마 날 습격한 사람이 내가 쓰러져 있을 때 가방을 빼앗아 간 것 같아.
선영이일 것 같은데?
그럴 수가. 그럼 봉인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는 거야? 아니, 봉인은 할 수 있어.
예?
가방은 훼손의 표적이 되기 쉬우니까 피가 담긴 병이랑 봉인에 쓸 물건은 작은 걸로 준비해서 품속에 넣어가지고 다녔거든.
오, 똑똑해.
아, 다행이다. 난 이대로 다 끝나버리는 줄 알았어. 하지만 부적 같은 도구들은 가방에 있던 채로 없어져 버렸으니까 일단 임시 방편으로 저 친구를 재워주도록 할게.
재워둔다니? 위험한 건 아니니까 걱정 마. 비밀을 풀어줄 수 없으니까 마취를 하는 것처럼 잠을 자고 있게 한다는 뜻이야. 이걸로 서너 시간은 버틸 수 있으니까 아까 같은 일이 또 일어나서도 안 되고 말이야.
월월월월월월 불온가? <laughs> 불어다.
틀림없어. 이 사람한테 쓰여있는 이 영혼의 기운은.
예. 누구세요? 선영인가? 선영이다. 이 자식 간이 배 밖으로 튀어나왔구나. 혼자서 우리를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느냐? 선영아! <laughs> 뭐야 이 급작스러운 애니메이션 효과.
드디어 진상에 이르기 위한 주역들이 모두 모였다.
<laughs> 주역들이래. <laughs>
결국은 왔구나. 선영아, 왜 이런 일을 벌이는 거야? 아니지? 가람이가 착각한 거지.
그 와중에 가람이를 안 믿어? <laughs> 가람이 똑당해.
어? 선영아, 뭐라고 말 좀 해줘! 아니야.
예?
착각이 아니야. 내가 했어. 전부 다. 너희들을 죽이기 위해서. 속삭이듯 읊조린 선영이의 말은 그 자리에 있는 모두에게 확실하게 들렸다. 미세하게 떨리는 듯하였지만 진심이 담긴 목소리였다. 그럴 리가 이상하잖아. 죽인다느니 저주하느니 그런 거창한 일을 친구끼리 할 리가 없잖아. 친구.
빠득. <laughs> 빡쳤어. 2년 전 너네가 <laughs>
웃기지 마. 친구. <laughs> 살기 위해서라면 아무 말이나 내뱉는 거구나. 그런 게 아니야. 부탁이야, 선영아. 왜 이렇게 된 건지 네 이야기를 들려줘. 말하지 않을 생각이야? 진우야. 선영아, 나도 부탁할게. 말하지 않으면 전해지지 않는 것도 있어. 소용없어. 어차피 말해봤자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아. 해보지 않고선 알 수 없는 일이잖아. 넌 벼랑 끝까지 내몰리지 않고선 아무렇게나 이런 짓을 할 녀석이 아니니까.
허허허, 그렇게 잘 알고서는 왜 그랬어?
난 머뭇거리던 선영이가 갑자기 머리를 감싸쥐며 비틀거렸다. 그리고 고개를 들어 우리들을 바라보았다.
아, 말고요.
내가 대체 무슨 짓을... 선영아, 괜찮아? 아니야, 난 이런 짓을 하려던 게...
그럼 뭐? 이런 짓을 하려던 게 아니면 뭐? 죽이려고 했던 게 아니야? 그럼 뭐?
왜 이렇게 돼버린 거야? 싫어, 싫어. 이런 모습을 보이면 미움받게 될 거야.
그 자리에 주저앉아버린 선영이는 겁에 질린 듯 몸을 떨며 혼잣말을 중얼거렸다.
가람아, 이건 어떻게 된 거야? 원혼에 삼켜진 정신과 원리의 의식이 뒤엉키면서 혼란을 겪고 있는 것 같아. 아마 너희들을 만난 것 때문에 진짜 선영이의 마음이 동요하는 거겠지. 한시가 급한 상황이지만 그렇다고 여기서 무턱대고 달려들어서도 안 돼. 본인의 의지가 조금이라도 남아있다면 스스로 원념에서 깨어나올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게 중요해. 좀 진정됐어? 선영아, 다시 한번 물어볼게. 왜 우리를 죽이고 싶었던 거야?
왜 그랬냐고? 그거야 뻔한 거 아니야? 너희들이 죽도록 미우니까. 내가 아무리 발버둥 쳐도 갖지 못하는 걸 아무 노력 없이 쉽게 얻는 주제에 그게 너무 부러웠으니까.
뭘 얻었지?
하지만 처음부터 이럴 생각은 아니었어. 그냥 혼자서 끝내려고 왔던 건데, 근데 갑자기 머리가 쪼개질 것 같더니 목소리가. 그러다 정신을 차려보니까 체육관 앞에 서 있었어. 문 앞엔 핏자국이. 나 무서워져서 되돌리려고 했어. 문마다 보이는 핏자국을 지우려 다니는데 1층에서 진아를 만났을 땐 깨달아버렸어. 이제 돌이킬 수 없다고. 늦었어. 늦었어.
혼자서 끝내려고 했다니. 너 설마.
이미 늦었어. 하지만 난 되돌리려고 했어. 난 어떻게든 하려고 했다고. 내 잘못이 아니야. 그래 맞아. 나쁜 건 내가 아니라.
잠깐만 선영아. 뭐가 그렇게 두려운 거야? 너 아까부터 자꾸 변명만 하고 있어. 아무도 널 책망하는 말 하지 않았는데. 너가 솔직하게 말한다고 해서 여기 있는 누구도 뭐라고 하지 않아. 그러니까 원망하는 말이든 뭐든 속 시원하게 털어놓. 그런 식으로 내려다보는 게 짜증난다는 거야!
대충 짐작이 가는데 선영이는 약간 숫기없고 소심하니까 친구를 잘 못 사귀었어. 얘네들 말고는 혹시 친구가 없지 않을까? 네, 자기는 친구 사귀기가 더럽게 힘든데 얘네들은 되게 쉽게 친구들을 사귀고 잘 어울리고 다니는 게 싫었던 거야. 그러니까 자기를 상대 안 해주니까 말을 걸어도 약속을 잡았는데 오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개빡친 것 같은데? <laughs>
지금 코가 막혀서 발음이
넌 언제나 그랬어. 항상 모든 걸 알고 있다는 듯이 누구한테나 친한 척하면서 다가가잖아. 아무것도 안 하면서 무엇이든 가지고 있는 주제에 어차피 동정에 지나지 않으면서.
다들 그래. 자기들한테 필요할 때만 친한 척하고 친구가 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자기들은 낫다는 우월감에 빠져서 사람을 멋대로 무시하잖아. 멋대로 급을 나누고 서열을 만들고 경계를 짓고 다 똑같은 사람인데 모두 똑같은 학생들인데 이상하잖아. 선영아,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 단도직입적으로 말할게. 그래, 선영이 네가 혼자 다니는 것도 사실이고 우리 반 애들이 너한테 신경을 안 쓰는 게 무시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도 사실이야. 하지만 우리들은 고등학생이고 넘어지면 이렇게 세워서 달래주는 초등학생 시절은 다 끝났어. 스스로 일어나서 갈 길을 찾아가야 해. 그리고 같이 몰려다니는 애들이 다 사이좋고 즐거워 보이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혼자 다니는 자기 모습이 싫어서 그렇지 않은 모습을 연출하기 위해 겉으로 티 안 내는 것뿐이야. 지금의 우리들은 공부나 진로 문제에 부딪혀 신경 쓰기도 바빠서 그 이상 골치 아픈 문제를 맞닥뜨리지 않기 위해 안간힘을 쓰는 게 고작이라고. 그걸 모르는 이가 아니잖아. 우리들한테 속상한 마음이 있었다면 화를 내면서도 솔직하게 말해줬으면 좀 더 빨리 알아낼 수 있었을 거야. 우리한테 직접 이야기하든 선생님께 털어놓든 누구에게라도 좋으니까 함께 짐을 나누었으면 분명 나았을 거라고. 아니, 선생님한테 내가 상담해봤는데 나아질 거 없어. 아무리 이기적으로 변했다 하더라도 우린 그렇게 힘들어하는 너를 내버려두지 않아.
그건 네 생각이고. <laughs> 그거는 솔직히 진우야 이상적인 <laughs> 바람이지. 현실은 선영이 같은 애들이 넘치고 찼어. 차고 넘쳤어. 반대로 말했다. <laughs>
말하려고 했어. 나 혼자선 학교에 다니는 게 점점 더 무서워지기만 해서 담임 선생님께도 다른 선생님들께도 조언을 구하려고 솔직하게 내 사정을 말씀드렸어.
그래, 선생님은 진심으로 안 대해준다니까?
하지만 그때마다 돌아오는 답변들은 단어만 달랐지 하나같이 다 똑같은 소리였어. 지금 너에게 더 중요한 일이 있지 않느냐. 일단 공부를 열심히 해서 대학에 들어가면 된다. 그리고 나면 친구도 생기고 일단 모든 게 해결될 거라고.
그 말을 중학교 때 했다면 고등학교 들어가면은 생길 거라고 했겠지. <laughs> 대학교요? 아유, 대학교는 더 심해요.
어른들의 조언은 날 절망적으로 만들기만 했어. 누가 바보인 줄 알아? 대학에 간다고 어른이 된다고 해서 해결되지 않아. 사람은 그렇게 쉽게 변하지 않는걸. 나 정도로 공부하는 애들은 널렸고 더 우수한 애들도 얼마든지 있어. 한번 절망에 빠져버린 사람은 좀처럼 그 늪에서 빠져나오기 힘들어. 어른들은 미래를 생각하며 지금의 사소한 일은 무시해버리라는 달콤한 말을 하지만 괴로워 죽을 것만 같은 지금보다 더 중요한 일이 도대체 어디 있다는 거지? 미래에 대한 희망보다 두려움이 더 큰 사람은 어쩌면 좋을 거야?
아무도 입을 열지 않았다. 팩트. <laughs> 팩트다. 할 말이 없다. 선영이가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털어놓는 것을 지켜보기 위한 것도 있었지만 혼잣말처럼 외치는 선영이의 물음에 응할 수 있는 건 우리도 찾지 못한 해답이었기 때문이었다. 아, 무서워. 아, 무서워. 돌아가고 싶지 않아. 그런 현실 따위. 선영이가 자신의 오른쪽 팔을 비틀듯이 쥐어잡자 교복 자켓 위로 붉은 핏자국이 번져갔다.
아니, 그 정도로 힘을 줄 수가 있다고? 본인의 힘으로? <laughs> 자신의 팔을? 한쪽 손으로 한쪽 팔이 피가 날 정도로 그렇게 갈 수가 있다고? 힘이 얼마나 센 거야, 얘?
그리고 그것은 곧 팔을 타고 흘러내려 바닥 위로 뚝뚝 떨어지기 시작했다. 그만둬! 난 곧바로 무대 위로 뛰어올라가 선영이를 붙잡았다. 제발 그만해, 선영아. 이렇게 하면 아픈 건 너 자신이잖아. 우린 널 걱정해서 온 거야. 널 친구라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다들 여기까지 오지 않았을 거야. 우리들을 믿어줘. 에. 위험해! 내가 붙잡고 있는 상태에서 날 밀쳐내려고 한 선영이와 부딪혀 비틀거리다가 둘 다 무대 밑으로 떨어져 버렸다. 얘들아! 괜찮아? 아야야. 선영아, 괜찮아?
제일 많이 들은 대사가 선영아 괜찮아인 것 같은데?
일어설 수 있겠어? 얘들아. 아직. 얘들아, 잠깐 물러서줘. 나와 남주, 진우가 조금씩 비켜서자 가람이가 선영이 앞으로 다가가 앉아 머리 쪽으로 손을 뻗었다.
뭐야?
다들 정신 바짝 차려. 어? 지금부터 선영이의 기억 속으로 들어갈 거야.
에? 판타지다! 가지가지 한다!
이렇게 본인이 괴로워하는 상황에서 이야기해주길 기다리고 있을 수만은 없어. 우리가 직접 이 비극의 원인을 찾으러 가야만 해.
예.
저마다 마음속에 불확실성과 불안을 안고 있었지만 선영이를 구하고 싶다는 진심에는 모두가 동의하고 하였다. 좋아, 간다.
라라라라라라라라 아싸 봄에 <laughs> 귀엽어 그럼. 무슨 주문 외치냐? 마치 옛날 삼류 애니메이션에 나올 법한 그런 대사인걸?
여긴
뭐야 이 지저분한 공간.
방? 눈을 뜬 그곳은 황량한 방 아니었다. 선영의 방인가? 눅눅한 곰팡이 냄새를 풍기는 시멘트 벽과 바닥에선 차가운 공기가 맴돌며 사람의 흔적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었지만 그 안에 놓인 책상과 책꽂이로 미루어 보아 한때 누군가가 쓰던 공간이라는 것을 유추할 수 있었다. 야, 근데 5년 동안 친하게 지냈으면서 한 번도 얘네 집에 놀러 간 적이 없어? 여긴 선영이의 얽매인 마음이 형상화된 공간이야. 그럼 여기가 선영의 방이야? 꼭 그렇지만은 않아. 실체하지 않은 곳인데 마음의 형태를 갖춘 것일 수도 있고 선영이의 기억 속 어딘가에 남아있는 곳을 비춘 것일 수도 있어. 근데 선영의 방인 거야 라고 물어봤다는 거는 결국에는 얘네는 <laughs> 선영의 집에 놀러가 본 적이 한 번도 없다는 거잖아. 어느 쪽이든 간에 우리가 할 일은 이곳에서 선영이와 연관된 단서를 찾는 거야. 알았어. 오케이. 저장. 혹시 모르니까 여러 번 눌러야 돼. 서랍. 안 보지네? <laughs> 뭐야? 의자. 창문. 뭐 있다. 보지를 않는데 하나도? 뭐야? 오, 색연필. 아, 순서가 있나 보구나.